여호와는 압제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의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시편 9편 9절 10절 말씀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은 환난 당할 때에 요새가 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수많은 적들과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런 어려움을 겪고 진짜 자기 인생의 요새는 하나님뿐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사람은 하나님을 요새로 삼는 사람이고 가장 불행한 사람은 하나님을 요새로 삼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을 찾는 자를 하나님은 결코 버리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믿음의 행위를 외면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하루도 우리의 작은 믿음의 행동이라도 한번 해보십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요새가 되시는 그런 귀한 은혜를 누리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